보통 우리가 차트 캔들을 보면서 기본적으로 멀리 봐주면 뭘 봐주냐면 일봉을 보고 주봉을 보고 월봉을 봐요. 그쵸? 이거는 지금 우리가 일봉을 봐주고 있는 거죠. 일봉. 일봉을 봤을 때는 이게 이제 하루, 하루, 하루잖아요. 하루, 하루, 하루고 이 하루에서도 아까 봤다시피 시가는 여기서 시작했지만 종가를 이렇게 끝나니까 이제 음봉이 나오는 거죠. 양봉이 나오는 거죠. 양봉 나오고 이틀 동안 양봉 나오고 3일째 조정하면서 음봉 나왔다가 4일째 다시 또 양봉 나오죠. 아까 내가 설명했던 양봉의 이런 부분을 설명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주봉을 보면 개수가 훨씬 적죠. 주봉을 봐도 전체적으로 여기는 이제 개장하는 날이라서 의미가 없고, 첫 번째 주 오르다가 조금 조정을 봐요. 윗꼬리 잡혔죠. 윗꼬리 잡혀서 좀 내려오더만은 저번 주에는 좀 많이 올라줬죠. 거래량도 나오면서 많이 양봉으로 나와줬죠. 그 다음에 이번 주는 좀 조정을 하고 있어요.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월요일은 좀 조정 들어가죠. 어저께까지는 올랐고. 근데 이번 주 후에 되면 모르죠. 더 올라갈지 더 내려갈지. 그런 거를 전체적으로 일봉, 주봉, 월봉으로 해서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월봉으로 보면 이거는 시작이라서 의미는 없고 아래꼬리죠. 이게 아래꼬리. 꼬리를 잡으면서 살짝 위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 달도 계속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